할렐루야. 로마서 스물다섯 번째 항목, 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를 위하여 살자라는 제목으로 어, 강해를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말씀부터 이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또 빌립보서 이 장 이십 절이 또 연관 구절입니다. 제가 연관 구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어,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려 되게 하려 하나니. 예, 우리는 교회 생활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행해야 합니다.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산다고 한다면 교회에 큰 해를 끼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요, 교회를 나오는 목적이 자기의 어떤 삶의 보탬이 되고 도움을 받기 위해서 교회에 나온다고 하는데 그건 대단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교회를 나오는데, 교회 생활을 하는데 자신의 유익을 구하기 위해서 나온다? 아, 이것은 어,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고쳐야 합니다. 교회를 자기 삶의 유익의 수단, 이익의 재료로 삼으면 비성경적이고 어, 그게 맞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 이 그리스도의 몸의 에, 어떤 공동체 생활입니다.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그리스도의 충만과 그리스도의 풍성을 나타내고 어, 공급을 하고 또 어, 자연스럽게 공급을 하는, 서로 이게 유기적인 소통, 어, 유기적인 연합, 어, 그래서 예수 생명 안에 거함으로써 풍성한 그리스도의 인격과 충만함이, 그 생명의 충만이 지체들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 교회 생활이고 교회의 어떠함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어, 말하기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을 합니다. 에베소서 어, 말씀이에요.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충만이 바로 교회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어, 이 교회 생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권익을 어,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이익과 자기를 위한 어떠한 권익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교회에서는 어, 봉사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지 봉사를 받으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모두가 다 교회에 와서 봉사를 받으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안 되죠. 그래서 교회는 어, 봉사단체, 자기 스스로 봉사를 하고, 물론 자기가 연약하고 힘들 때는 또 다른 지체들이 자기를 또 섬겨주겠지만 섬김을 어, 받으려고 온다? 아, 그건 맞지 않습니다. 아, 섬겨야 하는 것이죠. 어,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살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와 교회를 위해 살라는 그런 명령입니다. 어, 우리는 더 이상 내가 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 유익과 어, 나의 이익을 위해서 어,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 어, 잘못된 것입니다. 어, 어, 이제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위해서 어, 이제 모든 삶의 초점이 거기에 맞춰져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가 주체가 되고 교회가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우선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구 절 말씀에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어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어, 산 자의 죄를 대속하신 것이고 어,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은 주 안에서 잠든 모든 자에게 영생의 에, 부활을 확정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그리스도께서는 산자의 주가 되시며 또한 모든 죽은 자의 주가 되시는 것이죠. 십 절 말씀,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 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 심판대가 상급의 심판대가 되겠습니다. 상급의 심판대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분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모두가 다 심판대 앞에 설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조명을 할 것이, 여러분의 삶의 음량을 반드시 조명할 날이 올 것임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 말씀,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아, 혀가 자백한다는 거예요. 이제는 양심이 하나님 앞에 서면요, 어, 모든 걸 자백한다는 것입니다. 숨길 수가 없다는 것이죠. 어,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불신자들에게 한 말이 아닙니다. 성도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의 심판대 앞에서 자기 행위에 대한 모든 것을 직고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이 땅에 살면서 잘 살아야 합니다. 양심 앞에 부끄러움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베드로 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에 저희가 산 자와 죽은 자 심판하시기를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그랬습니다. 어, 직고, 하나님 앞에 다 아랜다 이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할렐루야. 어, 선악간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으로 어, 행한 것 참 잘해야 되겠죠. 어, 소자에게 물 한 그릇 대접한 것도 상을 잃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사랑의 헌금을 하고 구제의 헌금을 하고 또 교회 생활 가운데서 섬기고 봉사하고 어려운 자들을 돕고 구제하는 것들, 이거 주님 앞에 가면 다 어, 드러나서 어, 상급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교 헌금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제 헌금 어, 뭐 이제부터는 여러분 어, 열심히 하십시오. 주님 앞에 다 드러납니다. 어, 이 땅에서는 우리가 숨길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가면 어, 선악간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이런 말씀을 볼 때 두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직고한다는 말은 심판자 앞에서 모든 것을 시인하고 자백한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잘못을 시인할 때가 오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생각하면서 늘 조심스럽게 아주 신중하게 우리는 언행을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행위가 심판자 앞에 서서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교회 생활 가운데 벌어진 일들을 그리스도 앞에 서서 다시금 재판을 받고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물론 하나님께 회개하고 사람에게 잘못을 시인하여 용서를 받는 사건에 대하여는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지 않겠지만 억울하게 당하고 많은 정신적, 육체적 상처를 받아서 해결되지 않은 피해 사건에 대하여 분명히 피해자에 대한 원망과 원한을 의로우신 재판관이 심판날에 합당한 재판을 통하여 신원하여 줄 것이 분명합니다. 따라서 남에게 피해를 입힌 가해자는 이 땅에 살면서 피해자에게 적절한 보상과 사과를 해야 하는 것이 옳습니다. 교회 생활 안에서 우리는 대충 넘어가고 피해를 준 사건에 대하여 구렁이 담 넘어가듯 해서는 안 됩니다. 철저히 규명이 안 된 건에 대하여 주님이 재심한다는 사실을, 억울한 사람들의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서라도 재심 재판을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삼 절 말씀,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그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아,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에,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느니라. 여러분, 속된 것이 없다 이 말입니다. 아, 근데 스스로 그 속되지 않는 것이라도 속되다라고 하면 속된 것이 된다는 것이죠. 더럽지 않은데 더럽다라고 생각하면 더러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아, 십오 절 말씀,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습니다. 십팔 절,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십구 절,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이십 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꺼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이십일 절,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꺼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이십이 절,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십삼 절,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을 따라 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다라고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믿음으로 음식도 먹고 믿음으로 말도 하고 믿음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지 않는 그것이 죄라는 것이죠. 그 어떤 음식의 음식 자체가 죄가 되는 것이고 그 어떤 본질이 어떤 물질의 본질이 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각 안에 있는 어, 이런 잘못된 어, 그런 삐딱한 그런 사고, 어, 잘못된 부정적인 생각, 불신앙, 이런 것들이 죄가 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말을 할 때나 모든 음식을 먹을 때나 모든 것을 사물을 바라볼 때에 믿음의 에, 이 시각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아, 믿음의 시각이 아닌 불신앙의 시각으로 하는 모든 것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그런즉 너희 자유함이 약한 자들에게 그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어찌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식물이 내 형제로 실족하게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지 않게 하리라. 이 말을 해석하면 이런 겁니다. 그 음식을 먹는데 나에게는 별 문제가 안 됩니다. 아, 우상의 제물 그거 뭐, 그 뭐 귀신이 와서 만지는 것도 아니고, 어, 영이 뭐 물질입니까? 아, 그 물질이 아무 그, 어, 그 우상 제물 그게 더럽혀지지도 않았어요. 나는 먹어도 상관없어, 내 믿음으로는. 그러나 약한 자가 그것을 보고, 야, 저 그 교회 봉사하는 신앙생활을 저렇게 오래 한 목사님이 또 장로님이 권사님이 또 교회에서 어떤 유력한 자가 어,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 아, 그럼 그 사람 실족게 된다는 거죠. 그 사람 시험에 빠진다는 거죠. 그 뭐 나도 먹자 막 이러다 보면 자기 스스로가 그 정죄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기 스스로가 그냥 거기에 묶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러한 어, 형제를 실족게 하는 일로 인해서 어, 이렇게 에, 이런 사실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바울은 어, 그런 사람을 위해서 자기는 어, 영원히 어, 실족지 않게 하기 위해서 먹지 아니한다. 어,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 만일 식물이 내 형제를 실족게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지 않게 하리라. 즉 실족게 않게 하기 위해서 자기는 어, 자기에게는 유익하나 아, 그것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초점이, 관점이 내 관점이 아니고 상대의 관점에 두고 어, 신앙생활을 하라, 이것입니다. 믿음이 강한 성도가 비록 모든 음식과 음료를 먹고 마실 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신앙의 걸림돌이 된다면 그것을 금하는 것이 아름다운 신앙인 것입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덕을 세우는 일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참사랑의 모습입니다. 교회 생활은 자신의 상태나 눈높이에 맞추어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눈높이에 맞추어 생활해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믿음을 따라 행하지 않는 것은, 그것은 무엇이든지 죄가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결과보다 마음의 동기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신중한 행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디모데 에, 전, 아, 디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저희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랬습니다. 명절날 조상들에게 대한 제사 음식에 대한 견해도 믿는 사람에 따라서 견해를 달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것은 믿음의 가족 간의 갈등을 가져오는 요인이 또 될 수도 있죠. 어, 믿음이 강한 사람은 먹어도 된다고 판단할 수도 있고, 하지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귀신의 음식으로 규정하고 먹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어, 먹는 사람에 대한 판단으로 상처를 받고 실족할 수 있다는 것에 우리는 어, 주의를 해야 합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러한 문제로 인하여 서로 간의 교통이 막히고 시험거리가 된다면 어, 그러한 것에 자유한 자가 처음부터 먹지 않는 것이 약한 형제를 어, 위한 길입니다. 어, 마음의 문제이고 양심의 문제이기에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상관이 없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어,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 분쟁이 있다면 그것이 서로 간의 죄가 되고 상하게 하여 연합과 건축을 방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그것을 노리는 것입니다. 사단의 노림수를 잘 파악하여 우리는 지혜롭게 행동해야 합니다. 어, 교회 생활은 개인 중심의 생활이 아닙니다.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생활이 교회 생활입니다. 어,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아닌 그리스도입니다. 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어, 몸 찢기고 죽으신, 피 흘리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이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모든 삶이 죄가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어, 그리스도의 몸의 생활은 단체적인 공동체 생활이기에 늘 나의 눈높이보다는 상대의 눈높이에 자신을 둠으로써 상대를 배려하고 사랑하고 실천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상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그 기본적인 교회 생활의 원칙은 나를 십자가에 넘기고 이제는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피 흘리신 예수를 위하여 사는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생활, 그것은 곧 지체를 섬기고 지체들에게 맞추고 지체들을 배려하고 지체들을 높여주고 지체들의 양심을 먼저 그들의 어떤 상태를 점검해서 내가 절제하고, 이런 것들이 교회 생활의 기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 되면 교회에 어려움을 주고 많은 형제자매들을 실족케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교회 안에서 자기의 유익보다는 그리스도의 몸의 권익을 위해서 헌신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